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외들입니다. 저는 이외들을 이끌고 있는 DESIGNER 성범경이고요. 저희는 2022년 가을에 런칭한 브랜드로 한국의 근현대사에서 영감을 얻어 디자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만의 방식으로 정형화된 스타일을 비틀고 변형합니다. 저희는 과감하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고객들을 위한 브랜드로 보통의 이들이 아닌 이외들을 위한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저희는 Nostalgic Korea라는 모토를 가지고 향수를 느낄 수 있는 편안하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외들 니트 DESIGNER 안도리입니다. 저는 수작업적인 요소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직접 만든 라벨이라던가 아니면은 손바느질 같은 수작업적인 요소를 넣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니트라는 특성상 아무래도 직접적인 디자인을 연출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재에서나 아니면은 조금 조직에서 자연스럽게 디자인으로 녹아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23SS 같은 경우는 웰빙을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 웰빙이란 주제에서 저희가 과일 바구니와 같은 소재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메쉬 소재 베스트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웰빙의 영향으로 유행하게 된 올리브유에서 영감을 받아 올리브 패치를 포인트로 넣게 되었는데요. 올리브 패치가 조금 더 웰빙스러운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 직접 손으로 저희가 자수 끝을 뜯어내어서 오가닉한 느낌을 나타내었습니다.
23FW에서는 산업화 시기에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나는 부모님 세대에 바치는 컬렉션을 준비하였습니다. 부모님께서 일자리를 찾아 떠나시는 모습을 이렇게 그래픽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이외들은 보통의 이들이 아닌 이외들을 위해 다른 곳에서 보지 못한 이외들만의 디자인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계속해서 발전하고 인간적인 브랜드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외들 많이 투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